안녕, 여기는 이탈리아 바리 근교의 마테라라는 곳입니다. 앞으로 한 바퀴 쓱 돌릴게요. 짜잔. 안녕, 반가워요. <laughs> 확실히 밤 되니까 진짜 이쁘다. 저기로 올라가 볼까? 어. 저기 이제 뒤에는, 아, 여기도 충분히 이쁘긴 한데, 이제 여기는 사람도 이제 안 보이네. 사람들 이제 다 내려가는가 보다. 조금 이제 하는 분위기고, 근데 여기서 봐도 충분히 어, 이뻐요. 그리고 여기서 일 박하고 가는 것도 괜찮고, 해치고 돌아가는 것도 뭐 바리는 두 시간을 가니까. 그리고 또 제가 또 이제 겨울에 와서 해가 <laughs> 빨리 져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또 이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좀 해가 빨리 진다는 게. 이동을 할 것 같으면 어차피. 또 바리 가니까 일곱 시부터 문 연 데가 너무 많아서 비수기라서 또 그런가 봐. 늦게 하나 봐. 와, 진짜 이쁘다. 이것도 뭐랄까, 이것도, 이것도 진짜 야경이 달동네 같은 그런, 그런 이쁨. 그냥 가로등밖에 없는데 본판이 좋으니까 가로등만 심어도 이쁜 건가? 그리고 군데군데 이쁜 성당 이런 것도 있으니까. 카파도키아를 한번 갔다 와서 다행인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조금 살짝, 아, 그 사람들 여기 왔구나, 뭐 그런 느낌. 여기 또 보니까 석빙고로 썼더만 보니까 동굴을 정말 잘 쓰는 것 같아. 근데 좀 나중에 이야기는 하지만 그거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제 바리로 돌아가겠습니다. 안녕.